는 우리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에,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을 갈구하던 한 관원에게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오늘 나는 믿음의 길을 가, 가면서 내게 부족한 것을 무엇이라고 하시겠는가? 우리의 부족함을 함께 관찰하는 이 은혜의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예, 본문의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아멘. 이 같은 내용의 말씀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복음서에 모두 소개가 됩니다. 그러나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을 어떤 관원 그랬습니다. 관원. 이때 관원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뜻은 지도자 그런 뜻입니다. 아르곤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백성의 지도자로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예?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이라고 하는 이 은혜를 무엇을 행함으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 계명을 알지 않느냐? 그래서 그 계명이 뭐냐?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더니 이 관원이 아유, 그런 거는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잘 지키고 있습니다.
굉장한 믿음이거든요. 이 사람은 한마디로 율법주의자입니다. 율법의 명한 대로 지키면 반드시 영생을 얻을 수 있지 않겠는가? 자기 자만심을 갖고 예수님께 오늘 이 질문을 던집니다. 선한 선생님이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선하다고 하는 이 칭호를 붙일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원은 예수님을 하나님처럼 선한 선생님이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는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이는 하나님 한 분인 거 다 알고 있어. 이 무슨 의미냐 하면 내가 상대방을 극존칭을 하면 상대방도 나를 극존칭한다고 하는 이 관례에 따라서 정말 예수님이 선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 당신을 극존칭을 합니다. 심지어 마가복음에서는 이 관원이 무릎을 꿇고 앉아 그랬습니다. 내가 당신을 이렇게 극, 극존칭을 하면 유대의 관습은 내가 극존칭을 받았으면 상대방도 똑같은 예우를 해주는 것, 그것이 당시 예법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극존칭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자기도 그런 대접을 받기 위해서. 그런데 오늘 이 관원의 질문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 보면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게 번역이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어떻게 이 말씀을 번역하느냐, 엔아이브이나 엔에이에스비 영어 성경 모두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상속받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착각을 하느냐? 이 당시 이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이 사람은 부자 청년이다 그랬습니다. 젊은인데 부자입니다. 이 당시에 젊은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환경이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부자가 되느냐? 부모님이 부자이기 때문에 부를 상속받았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영생도 상속받으면 되는 것으로 간주하고 지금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관점, 신앙의 자세가 잘못됐다고 하는 겁니다. 헬라어 성경에는 분명히 이 상속의 의미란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은 번역하면서 상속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빠뜨렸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영어 성경에서는 inherit, 이 상속이란 단어가 정확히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관원과 같은 신앙의 착각을 갖고 있는 건 없습니까? 대개 보면 이 모태신앙의 사람들이 나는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하고 나를 반드시 구원하신다. 그것도 착각입니다. 구원은 모태신앙이 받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예? 영생은 상속받는 게 아닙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야만 영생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 관원은 젊었을 때 이미 부자가 됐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느냐? 누가복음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마는 도적질하지 말라, 이 계명을 마가복음에서는 속여 취하지 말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네가 부자가 된 것은 네가 내 노력으로 정정당당한 부가 아니야. 내 부모가 물려준 것처럼 내 부모는 그 부를 어떻게 얻, 에, 얻게 됐느냐. 로마 사회에서 유대인이 부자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세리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너는 어떻게 그런 부자가 됐느냐? 그 까닭은 속여서 취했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속여서, 에? 갈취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부를 자연스럽게 상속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으면 영생도 자연스럽게 내가 얻게 되는 것, 이런 자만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예?
영생은 상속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 이것을 값싼 은혜라고 정의합니다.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값싼 은혜에 도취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주여 주여 하면 다 천국 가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값싼 은혜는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자기 헌신과 자기 결단이 없는 것을 값싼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저 습관적으로 주일이면 교회 갑니다. 교회에서 봉사도 합니다. 뭐 십일조도 바칩니다. 이런 것이 당연하고 자연스럽지만은 그것은 내 몸에 익숙한 옷을 입는 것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새로운 피조물의 옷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이 사람에게 어떻게 말씀을 했느냐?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댄, 예? 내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 되고자 하면, 그 뜻입니다. 영어로 to be perfect 그랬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내 믿음이 정말 참다운 믿음, 주님이 기뻐하는 믿음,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 그런 믿음이 되고자 하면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관원이 어떻게 됐습니까? 심히 근심하더라 그랬습니다. 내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 내게 있는 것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어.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근심한 상태로 머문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이게 강조가 된 겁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상속받느냐, 그리고 질문을 던져놓고는 올바른 대답을 주니까 그 대답을 외면하고 근심하며 가버렸다. 값싼 은혜에 도취되어 있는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율법주의자들을 지금 꾸짖는 말씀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습관적인 신앙에 붙잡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책망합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 깨달으라. 무엇을? 희생과 결단이 없는 신앙생활을 청산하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예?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을 찾아내서 행함이 있는 믿음, 실천적인 믿음, 이것을 회복해야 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한 가지 부족한 것 때문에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 펼쳐지는가. 아브라함의 경우 믿음의 조상이지만은 하나님이 자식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질 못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여종 하갈과 동침한 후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 아들이 누굽니까? 그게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오늘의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분쟁, 그것이 이스마엘과 이삭의 분쟁 아닙니까? 한 가지 부족한 것 때문에 엄청난 세계사의 큰 오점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모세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극칭찬했습니다. 모세의 그 온유함은 이 땅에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다. 그런데 모세가 순식간에 실수를 합니다. 바위를 명하여 물을 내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지팡이로 바위를 내리친 겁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한 그 한 가지 때문에 모세는 결국 약속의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한 결과가 되고 말았다는 놀라운 교훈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모세보다도 아브라함보다도 못한 인생들인데 내 부족한 것 때문에 그걸 찾아내서 그걸 해결하지 못해서 우리는 어떤 수모를 겪어야 되는가? 우리가 이 아침에 한 가지 부족한 것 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찾아내서 잘못된 신앙의 시각, 신앙의 관점, 신앙의 자세 우리가 털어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은혜가 회복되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다 지키었다고 자신 있게 고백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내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깨우치셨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희들을 향해서 내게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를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비옵나니 온종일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내게 부족한 것 찾아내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회복되고 세워지는 은혜를 함께 감당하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